너 35이나 먹고 나한테 왜 그래? 30대 중반인 남자가 나한테 왜 그래? 너 그래서 진실한 사랑을 할 수는 있겠어?
여자 한다니까. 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이러고 있죠. <laughs>
미미.
네, 안녕하세요.
아유, 남견이.
메리 크리스마스.
미미랑 통화 너무너무 하고 싶었죠?
제가요?
너 나 되게 사랑하지 않아?
언제요? 제가 그때 좀 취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, 예.
아. 아니야, 취중진담이라는 말을 나는 믿거든.
취중 진상이 아니고요.
아니.
취중 진상.
근데 봉칠이가 목소리가 엄청 좋대.
아, 진짜요? 저도 아, 감사합니다.
어.
예, 고마워요.
너 아주 겸손하지 못한 녀석이구나. 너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여자를 만나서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겠어?
저는 맘만 먹으면 누구든지 만날 수 있는데. <laughs>
그래서 몇 년 동안 마음을 안 먹으셨어요?
몇 년까지는 아니고, 예, 한 2년, 2년, 2, 3년 됐나?
2, 3년? 나는 혼자서 크리스마스 보내는 게 무슨 기분인지 모르는데.
저는 이제 혼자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없는, 아, 그러니까 남들과 같이 보낼 수 없는 몸이라서 미미님 말고 딴 방송 봐야 돼가지고 지금도 보고 있거든요.
너 근데 지금 마도하고 있어?
예. 네네.
마도하면서 지금 미미랑 통화하는 거예요?
네네. 지금 IQ 테스트 하고 계시거든요.
오, <laughs> 내가 지금 은하한테 메시지 하나 보내도 돼요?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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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시고요.
<laughs>
예.
야, 너는 마도하면서 전대를 하냐, 다른 여자랑? 그리고 있잖아, 네가 진짜 잘못한 게 뭔지 알아? 그 사랑하는 오시가 따로 있으면서 술 먹고 내 방에 쳐들어와서 미미 사랑해, 뭐 오시만큼 사랑해, 미미 최고 미녀, 나에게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한 다음 그런 남자들 있지. 술 먹고 전화해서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남자. 너 지금 나한테 그렇게 한 거야.
미미님이니까 그렇게 한 거죠. <laughs> 소중한 사람이었으면 그렇게 안 해요. <laughs>
지금 열받게 좀 하지 마. 너 지금 새끼들한테 사과해.
아, 또.
나 새끼들한테 되게 소중한 존재거든?
아, 그럼요. 저 미미님한테는 하나도 안 미안한데 새끼분들한테 너무 죄송한 마음이에요.
야, 너 이상형이 어떻게 돼?
어.
솔직하게 얘기해봐.
저번에도 전화데이트 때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가슴 큰 여자가 좋습니다.
근데 가슴 큰 여자는 너 별로래.
예. 그러면 조금 덜 큰 여자가 좋습니다. 예.
너 근데 왜 여자의 사이즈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?
제가 좀 왜소하거든요, 사실. 저
여러모로?
무슨 의미로 얘기하신 건지 알겠지만 굳이 대답은 안 할게요.
아니, 너가 주어를 다 빼고 왜소하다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는 아, <laughs> 여러모로, 아.
야, 이거 이렇게 극비를 하는구나. 아, 뭐 본인이 어. 아, 그러니까 왜소하다는 게 이제 키 얘기인 거죠. 키. 키가 좀 작거든요, 제가 사실.
아니, 그러니까 여러모로 그런 거냐고 내가 물어보잖아.
예. 그럼요. 전 키만 작고, 예. 나머지는 되게 자신감이 넘치죠. 넘쳐 흐르고 있죠.
아, 그럼 너 머리도 크구나.
예. 머리는 작아요. 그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.
키만 작다며.
키도 작고 머리도 작은데 뭐 딴 건 다, 예, 딴 건, 예, 손도 작아요.
작은
손도 작고
발은.
발은 중간. 예, 발은 중간.
그러면은 큰 게 없잖아.
발은 250. 발은 250.
아니, 머리도 작고 손도 작고 발도 작고 키도 작은데 아주 거짓말쟁이네. 너 지금 여자 가슴을 따질 때가 아니야.
치는. <clears throat>
낭견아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새끼들한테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덕담 한번 부탁해요.
내년에도 미네이션 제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아주 자판기예요.
예, 저도 이제 <laughs> 미미님이 사실 이렇게 막 좀 짓궂게 여러분들한테 장난을 치잖아요.
<laughs> 아, 또 이상한 소리 하려고 또.
그러면은 아, 왜요? <laughs> 아니, 덕담하라면서.
아, 계속해요. 계속해.
<laughs> 나 상처받으려 그래.
계속해. 알겠어, 알겠어. 킵 고잉.
와.
아, 미안해, 미안해. 상처도 안 받으면서 거짓말하네.
그래서
계속해, 계속해.
아, 이건 또 눈치가 빨라. <clears throat> 아, 뭐 어찌됐든 네, 미미님이 여러분들 다 이제 좀 짓궂게 하잖아요.
<laughs>
그래도 뭐 여러분들은 이제 뭐 상처 받지 마시고 가운데 손가락 내리시고 미미님, 네, 뭐 어쨌든 예. 사실 미미님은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해도 많이 상처를 잘 안 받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같이 함께 때리는 한 해가 같이 때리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. 예.
뭘 같이 때려.
네.
난 때리는 사람이 아니야. 난 보호해줘야 될 존재라고. 나갔네요. 전 싸우고 싶지 않았는데 정말 낭견이 열받아 죽겠어요, 진짜. <laughs> 개자식. <laughs> 다시는 안 마주치면 좋겠어.